거죠. 그건 전혀 중요하지 않다. 어떻게 보면 결혼식장이라는 건 아주 중요한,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이렇게 아주 막 진짜 결혼하는 것 같잖아요, 이게.
이현욱님을 만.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도 재미있는 전세계 재미있는 상업건축물 일본 갑니다. 일본. 일본은 재미있는 시장이 있어요. 재미있는 시장이 있는 게 뭐냐면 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교회를 집니다. 그것도 호텔에 있어요. 호텔에, 호텔에 가보면 호텔에 어, 우리는 예식장 있잖아요. 호텔에 예식장을 많이 합니다. 근데 호텔에 예식장을 이제 숨어있는 공간에 쌍뚱맞은 곳에, 곳에, 곳에다가 이상한 건축물을 집을 져요. 이게 일본은 이 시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야? 이게 호텔이 있어. 그러니까 가-, 사카가야마 호텔이에요. 호텔에 있는, 호텔에서 좀 이렇게 걸어가면 떨어져 있는 곳에 이런 건축물이 있습니다. 이게 예배당이에요. 예배당. 교회에 작은 예배당이 있는데, 예, 이, 이, 이거는 결혼식을 위한 예배당입니다. 이 시장에서. 그래서 일본의 모든 젊은이들은 이런 그 호텔의 예배당 가서 결혼식을 올립니다. 그래서 이 시장이 재밌는 건축 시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생겼죠. 어, 디자인이 뭐냐면 그 두 나선이 꽈면서 올라가서 하나에 만나는 거죠. 그래서 남녀가, 남녀가 결국은 하나가 된다. <laughs> 뭐 이런 시장입니다. 우리 유명한 빛의 교회, 뭐 물의 교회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 호텔에 이런 작은 예배당이 있는데 여기서 결혼식을 하는 거죠. 이게 물의 교회라고 하는 거죠. 물 위에 떠 있는 교회입니다. 이게 원래는 유리가 이렇게 막혀 있는데 이게 열리죠. 열리면 여기서 결혼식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예배를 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혼식용 예배당인 거예요. 그래서 이분, 이 형님, 안도다다오 빛의 교회. 이 빛의 교회는 예배를 합니다. 예배를 하고 여기는 호텔에 있는 물의 교회. 이 시장이 있어서 재밌는 건축물이죠. 와. 그러니까 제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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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를 왜 보여주냐면 대한민국도 많은 다양한 건축물이 필요한 거죠. 다양한 멋있고 뭐 돈이 들 수도 있죠. 돈이 많이 들기도 하죠. 이 뭐 물의 교회 같은 경우는 그렇게 돈이 많이 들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좀 들 것 같습니다. 뭐 디자인이 그래서 요 안에 요 안에 예배당이 있는 거죠. 그래서 남자는 요로, 여자는 요로, 그래서 쫙 올라가요. 올라가면서 여기서 만나죠. <laughs> 어, 설계 잘했어요. 내부에 보면 요런 거죠. 이렇게 나선이 올라가고, 야, 이게 이제 신부가 올라가잖아요. 신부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구조가 빙글빙글빙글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면 정상에 올라갑니다. 정상에 올라가면 신부가 계속 올라가잖아요. 반대편에서는 신랑이 올라가죠. 만나진 않아. 올라가서 딱 만나죠. 되게 의미 있는 건축물입니다. 유명해요. 그래서 여기서 딱 해서 먼 산을 보는 거죠. 약속을 하겠죠. 뭐, 뭐 모르겠어요. 뭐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야, 너 꿔준 돈 언제 줄 거야? 모르겠어. <laughs> 모르겠어요. 뭐 바람 피면 죽어. 모르겠어요. 뭐 어찌됐든 건축은 이제 이런 건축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이 재밌는 구조죠. 그래서 여기서 예배를 합니다. 그래서 교회, 결혼식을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호텔에 작은 호텔 옆에 항상 작은 예배당이 있다. 예배당에서 예식을 한다. 그래서 이 시장이 많은 건축가들이 새로운 디자인, 새로운 건축물을 하고 이 건축물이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집니다. 그래서 이 부럽습니다. 우리나라도 이런 시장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좀 우리나라 없어요. 이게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아쉽다. 우리나라 어, 결혼식장 한번 가보세요. 어떻게 돼 있나요? 무슨 돌잔치 뭐 정신 하나도 없잖아요. 이게 과연 결혼식이냐, 돌잔치냐, 밥 먹으러 왔냐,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너무 아쉬운 거죠. 어떻게 보면 이 건축물이 상징적으로 두 그 연인을 부부로서 인정을 하고 공식적으로 어떻게 보면 선언을 하고 뭐 이런 거잖아요. 약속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게 하나의 건축물로 표현이 되고, 이런 거를 시간을, 이게 이 가려면 어떤 데는 호텔에서, 안도다다 같은 경우는 호텔에서 꽤 갑니다. 한 걸어서 한 막 이십 분 가요. 가는 길에 그 느낌도 만들어 놓습니다. 시간에서 생각하는 시간을 이제 생각할 시간을 이제 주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호텔에서 이 건물을 가려면 이십 분을 걸어가야 돼. 남녀가 가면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생각을 하는 거죠. 왜? 해야 돼, <laughs> 말아야 돼. 해야 돼, 말아야 돼를 고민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서 갑자기 뭐 올라가죠. 올라가죠. 심지어는 올라가게 하는 거죠. 힘들게 올라가게 해서 올라갔더니 신부가 없네. <laughs> 집에 갔어. 집에 갔어. 안 되겠어. 안 되겠어. 결혼하면 안 되겠어. 그 다음에 많은 축하 하객들도 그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느림의 미학이 필요해. 인생이라는 건 그런 거 아닙니까? 건축물에서 일부러 일부러 느리게 만드는 겁니다. 빨리 못하게. 거꾸로죠. 거꾸로. 우리는 예식장이 빨리 하게끔 뭔가를 다 해가지고 막 한 시간 간격으로 막 이런 거잖아요. 이게 과연 건축에 도움이 되냐는 거죠. 건축이란 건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거기서 결혼식을 해. 기억이 남을까요? 하객도 그렇죠. 와서 야, 나도 이런 데 와서 결혼식을 해야겠다. 결혼이라는 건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중요한 의미고 그거를 건축물로 표현하는 그런 공간이 우리는 없다. 차라리 그냥 성당 가서 결혼식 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게 더 나은 거죠. 그, 그 공간이라는 게 그 뭐 하루에 뭐 한 건 있잖아요. 그 시간이 좀 많잖아. 이런 것들이 필요해요. 그게 건축에서 표현이 되는데 우리나라는 너무 무슨 인, 인스턴트 식품도 아니고 무슨 편의점도 아니고, 그래서 그거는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우리나라가 고쳐져야 될 문화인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예식장이야, 돌잔치야, 뭐, 뭐 환갑잔치야, 모르겠어 도대체. 이게 진짜 진짜 바뀌어야 됩니다. 제발 좀, 제발 좀 더 이상 그런 건물은 없어져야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뭔가 하루 종일 시간이 필요한 거죠. 이렇게 하객을 불리면 되게 의미가 있죠. 그래서 이런 공간에서 결혼식을 하면 꼭 가야 돼. 왜? 건물을 보러 가야 되는 거죠. 지금 어떻게 되죠? 돈만 보내잖아. <laughs> 이체하잖아. 뭘 가, 귀찮게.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 이게 그냥 이 구조, 이 구조에 요 안에 그냥 유리를 낀 거잖아요. 이게 참 대단한 기술인 거죠. 이게 쉽지 않습니다. 이런, 이런, 이런 거 하나 하는데 엄청난 노력과 엄청난 공사비와 엄청난 건축가와 많은 사람들이 시간을 가지고 생각할 수 있는 시간과 이 교회, 이, 이 안에서 결혼식에 많은 의미가 있는 거죠. 아니, 공사비가 비싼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하루 종일 결혼식을 해야 되잖아요. 그게 뭐 좋은가요? 아니라니까. 아니라니까. 그런 건축물이 필요합니다. 우리도 필요하죠. 그래서 이건 좋은, 어떻게 보면 그 방향과 좋은 방식으로 진행되고 발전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부럽습니다. 너무 부러워. 우리나라는 그런 시장이 없다. 없다. 안도다다오도 어쨌든 이런 문화가 있기 때문에 유명한 건축가가 된 거 아닙니까? 누가 돈을 들여서 이 교회를 짓습니까? 예식장을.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예식장을 왜 짓냐고. 왜? 소비자가 원한다니까. 고객이, 부부가 결혼을 이런 데서 하고 싶은 거예요. 이런 데서 하고 싶은 거죠. 이런 게 많아져야 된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많은 사람이 오고 많은 사람이 편하게 와서 결혼식장을 빨리 해서 뭐, 뭐 부조금 받고 축, 축하금 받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건 전혀 중요하지 않다. 어떻게 보면 결혼식장이라는 건 아주 중요한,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막 진짜 결혼하는 것 같잖아요. 이게 얼마나 힘들어요. 심지어는 주차하고 이십 분 와야 돼. 막 찾아가야 돼. 그래서 아, 이게 뭐야, 무슨 결혼식을. 비가 올 수도 있고 눈이 올 수도 있어요. 그래도 갑니다. 가서 왜? 그 과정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마음에, 마음을 정리하고 시간을 가지고 생각하는 거죠. 부모도 그렇고 하객도 그렇고 이, 이, 이 결혼이 맞는지 <laughs> 반대해야 되는 거지. 부모님도 이 안에서 결혼식 올리면 얼마나 의미가 있고. 하, 진짜. 오늘 전 세계 재미있는 상하 건축물 일본의 작은 교회 시장에 대해서 오늘 방송했습니다. 감사합니다.